안 보인다.
저 왜? 저기 가네.
어.
야, 근데 쟤들이 뭐지?
우와.
까마귀냐?
아니, 까마귀는 아닌데.
뭔 새가 저렇게 막 날아다닌대? 해질녘에?
우와. 어? 어디 가는 거야?
저 철새는 아닌 것 같은데?
아니야.
뭐 떼거지로 돌아다니네?
우와. 어머.
야, 지진 나는 거 아니야?
왜?
하늘에 아까 무지개 구름 비슷하게 무지개도 떴었고, 석양 지면서 이상하게. 그리고 새가 저 떼거지로 날아다 도망다니고. 오늘 저녁에 무슨 큰일이 생길라 그러나?
그래가지고 이제 또 나중에 이제 생겼으면 바라면서 내 말이 맞지 않냐 하면서 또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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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내가 이거 딱 유튜브 올려가지고 큰 일이 생길 게야. 큰 비가 올 게야.
와, 절로 갔다. 어, 왜 애들이 절로 가지?
떼거지로.
이게 요 선에서 나왔거든?
어어. 신라대 산에서 나와가지고 애들이 어디로 저기 만덕 쪽으로 도망을 갔네.
신기하네. 어, 야, 구름이 악마 구름이야.
맞지? 구름도 지금 좀 이상하다 지금.
봐봐, 이 구름 진짜 이상하잖아.
구름이 아래로 쑥 꺼지고 있어.
악마 구름, 악마 구름.
어, 그 다음에 저 밑에는 석양이 져가지고 지금 아주 색이 이뻐. 구름 이상해 오늘. 또 아이고 왜 그래? 아, 간지럽다 간지럽다. 못된 것 같아.